그래서 이제 법등사 성모각 유래에 보면은 비구니 설오스님이 법등사를 창건하기 전에 노곡리 연피마을의 토지신인 목신 할머니와 그 시종이 꿈에 현몽을 해서 법등사 절터를 점지해주고 모든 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지도록 가호해 주었습니다. 그 은혜를 기리기 위해서 연피마을의 느티나무와 목신 할머니 모습을 쌍년산 산신님과 함께 탱화에 생생하게 그려 모시고 2013년도 5월 4일에 작성식을 하고 다키니 성전인 성모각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라고 이제 유래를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이 벽화는 제가 여기 이제 그 연피마을에 다키니들의 인도로 들어오면서 그 우연 스님이 운전을 하고 찝차를 타고 들어올 때 여기 이제 네 마리 코끼리가 앞에서 이렇게 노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옆에 이제 논둑에 불이 난 모습, 불이 나서 이렇게 퍼지는 모습을 이렇게 벽화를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사상유의도라 이래서 코끼리는 사실은 불교의 상징이죠. 다른 동물을 해치지도 않지만 힘이 있어서 다른 동물에게 해를 당하지도 않는 아주 힘 있는 그리고 지혜로운 동물을 불교에서는 코끼리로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동국대학교도 가니까 백상원이라 해서 코끼리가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던데, 그리고 이제 그 논둑에 불이 나서 이렇게 퍼지는 모습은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우리가 불 꿈꾸면은 굉장히 좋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잘 되는 그런 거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기 연피마을에 와서 이 법등사 불사가 터를 마련하고 완전히 돌밖에 없던 맨 땅에 1년에 한 채씩 대웅전을 짓고 요사채 짓고 문화원 짓고 티벳문화원 짓고 이 성모각까지 1년에 한 채씩 지었습니다. 이 전당이 다키니 전당이기 때문에 제가 티벳 불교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다키니의 최초의 다키니고 가장 수승한 그 여성 수행 성취자인 예시초계를 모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도제팡모라고 했는데, 저 도제팡모는 티벳 말이에요. 그 바즈라 요기니, 티벳 불교 무문관 수행의 배꼽불 수행의 본존인 바즈라 요기니를 모셨습니다. 모시고 여기는 마직 랍돈이라고 해서 티벳 불교의 대표적인 수행, 째수행, 일종의 천도제인데요.
동숨 납담직젠 담제기 하는 굉장히 운율이 아름다운 쬐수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천도 돌아가신 분을 이제 조장을 할 때마다 그런 쬐수행자가 가서 천도제 쬐수행을 해주는데 그때마다 나타나는 다키니가 마징 랍돈입니다. 이게 마징 랍돈은 쬐수행의 성취자로 알려져 있는 그런 다키니들을 그려서 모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정각산 법등사 여기 산신님, 그러니까 여기가 쌍령산 줄기거든요. 그래서 산신님을 모셨고, 사슴과 그 과일 천도복숭아를 올리는 모습, 그리고 호랑이와 동자를 이렇게 그려서 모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목신 할머니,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기도할 때는 모광대신이라는데 목신 할머니도 그 감사의 뜻으로 대접도 하지만 정각산의 산신님도 대접을 해드리는 의미로 이렇게 산신도를 모셨고요. 이쪽으로 좀 와보시면 제가 이 고양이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는데 여기는 이제 삼구 현몽도입니다. 세 마리 거북이가 현몽을 한 그런 이야기를 제 꿈 얘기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이 마을에 와서 이 땅을 4,500평이라는 땅을 준다고 하긴 했는데 4,500평을 땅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현실적으로는 비용이 필요하잖아요. 비용이 필요한데 그걸 고민하고 있으니까 꿈에 이런 맑은 연못에서 초록색 거북이가 제 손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마리를 이렇게 잡았는데 또 이렇게 바닥 거북이가 엉금엉금 겨우는 거예요. 엉금엉금 겨우면서 이 바닥 거북이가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큰 스님 말만 듣는 거북인데 지금 설오스님 주는 거니까 빨리 잡으라고 옆에서 이렇게 할아버지가 목소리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꿈에서도 깨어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인터넷에 이제 그 거북이가 무슨 꿈인가 또 찾아봤어요. 네이버 선생한테. 네, 네이버에 물어보니까 그것은 횡재를 할 꿈이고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풀어질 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너무 꿈도 기분도 좋고 생생해서 이걸 벽화로 그렸고, 저 후에는 장수천녀입니다. 우리가 수행을 성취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성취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장수 성취예요. 면이 길어야 우리가 수행 성취한 것이 중생들을 이익하게 하고 또 중생들을 교화하는 데 쓰고, 그렇기 때문에 장수 성취와 또 권속 성취를 해야 됩니다.
주변에 사람이 있어야 불사도 하고 중생도 교화하지, 사람이 자기를 다 떠나가고 그렇게 혼자 그야말로 독성처럼 독성각처럼 혼자만 산다는 것은 그것은 수행의 성취가 좀 원만하지 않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수 성취, 그래서 티베트 사람들이 이 장수천녀의 가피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저도 이제 명이 성질이 워낙 급하기 때문에 명이 짧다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자, 마라비카 장수성지 가서 장수천녀의 가피를 얻었고, 또 여기 와서도 장수천녀를 이렇게 모셨습니다. 벽화로. 여기가 다키니 성전이기 때문에 장수 다키니죠. 그야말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양이 미미야야입니다. 이 티베트 사람들이나 일본 사람들이 특히 고양이를 좋아하는데, 고양이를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재신, 재물이 들어오게 해주는 재신이 가장 좋아하는 애완동물이 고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고양이가 죽으면 반드시 담 안에 묻지 담 밖에 묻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고양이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야만타카 수행하면서 야만타카 본존의 가피로 그 새끼 고양이들을 기르게 되고, 그 고양이를 통해서 자비심을 얻게 돼가지고 자비심을 기르게 돼가지고 지금 여기 우리 법등사에도 고양이가 지금 미미야야가 있습니다. 얘들이 법등사 미미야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 땅에 돌밖에 없던 이 터전에 이렇게 절이 될 때, 그때 미미야야가 요만한 아이들이 그 길고양이가 애미가 죽어가지고 배가 고파서 길에서 이제 지붕에서 하나씩 떨어진 걸 주워다 기른 겁니다. 우유 먹여서 키웠는데, 그때 여기 이게 맨 땅에 돌 골라낼 때 그때 여기 미미야야도 왔는데, 저는 이제 워낙에 뭘 잘 믿다 보니까 티베트 사람들이 미미야야가 이렇게 고양이들이 제 신이 좋아하는 동물이라서 고양이가 들어오면 재물이 들어오고, 또 우연히 개가 우연히 들어오면 귀, 부귀잖아요. 귀가 들어오는 거라 해서 그 동물을 아주 잘 보살펴주는 그런 풍속이 있는데, 이 길고양이가 엄마가 죽어갖고 배가 고픈 젖배가 고른 그 아이들을 내가 우유를 먹여서 이렇게 잘 키워줘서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 할 때마다 미미가 꼭 출연을 하잖아요. 제가 목소리가 나면 어려서부터 제 손에서 자랐고 우유를 먹고 자랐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엄마처럼 친근하기 때문에 꼭 나타나서 지가 제 엄마라는 거, 딸이라는 걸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꼭 나타나는데, 그래서 미미야야도 여기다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성모각은 그야말로 염티마을에 와서, 제가 한국에 와서 이 염티마을의 맨 땅에 이렇게 거룩한 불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 다키니들의 성전을 그대로 생생하게 그려 모시고 지금도 항상 공양을 올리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감사합니다.